반갑습니다. 유게플TV의 개플입니다. 시그니처. <laughs> 자, 오늘 어제 영상 한 편 올려드렸는데 제가 어제 영상 올리면서 여러분들하고 약속을 좀 했습니다. 저 혼자 한 약속이죠. 누가 뭐 해달라 이런 것도 아닌데. 그래서 킹샷에 나오는 모든 이벤트들을 조금 급하게 말고 엄청 천천히 이렇게 내가 이제 한 편씩 한 편씩 올려드릴 테니까 우리 무소과금 분들은 보시고 조금 나의 피와 땀? 뭐? 나의 피땀 눈물, 마지막 숨을. 항상 기분이 저는 항상 좋습니다. 또라이인가? 또라이마스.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그 이벤트에 맞춰 가지고 버프 적용 확인표라고 있는데 이거 한번 보시면서 요런 때는 요런 버프가 적용이 된다라고 설명을 해드리고 여기 나오는 총 모든 이벤트가 다 있거든요. 그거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좀 전에 미치광이 종이 끝났거든요. 미치광이 종이도 해가지고 올려드려야 되는데 천천히 하려고요. 그래서 제가 올리는 영상 중에 킹샷 영상도 있고 화이트하우스 서바이벌 영상도 있고 뭐 PC 게임도 있고 광고 받아서 하는 프로모션 같은 영상들도 있으니까 많이 봐주시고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면 아주 좋잖아. <laughs> 제 말투가 여러분들의 귀에 팍팍팍 박히지 않습니까? 저는 좀 약간 좀 직설적으로 이야기하는 편이거든요. 이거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다. 애매하게 말 못합니다. 내가 했던 것 중에 아 요렇게 하니까 좀 되고 요렇게 하니까 좀 안 되구나, 요런 거를 판가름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니까 뭐 고래분들이 보시면 뭐 저런 것까지 알아야 돼? 현금으로 지르면 다 되는 게임이긴 맞긴 맞는데 그래도 이제 무소과금들이 들으면 우리 피와 땀이 되니까 우리 피땀 눈물이 되니까 한 번씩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거냐면 요겁니다. 봤거든요. 한 번씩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네이버 주소 있잖아요. 요 킹샷 1 여기서 보았는데 여기서 보았다는 거 이야기 한번 해드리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요 버프들이 있는데 이거 가방에 들어가시면요, 버프란 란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눌리면 나옵니다. 그림 똑같은 거 나오죠. 뭐 공격력 증가, 뭐 여기 보면 부대 HP 증가, 뭐 요런 것들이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요 아직 제가 무소과금으로 하니까 요렇게 많은 버프들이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용할 수 있는 모든 버프들은 현재 게임하는 모든 곳에서 다 사용이 가능하다. 동그라미는 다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요게 연맹 챔피언십만 요렇게 돼 있잖아요. 버프는 등록 단계에서 활성화 시킨 다음에 등록을 해라, 요 뜻이에요.
그러니까 등록하고 난 다음에 버프 쓰면 적용이 안 되니까 등록 단계에서 버프를 쓰고 등록을 하면 이게 활성화가 된다라고 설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출정 수용량도 모든 게임에서 다 적용이 되는데 3대 연맹전에서는 적용이 안 됩니다. 제가 3대 연맹전을 아직 해본 적이 없습니다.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는 적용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버프는 등록 단계에서 활성화를 시켜라. 그 다음에 펫 버프는 모든 곳에서 다 공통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다. 곰사냥부터 해가지고 이런 거는 다 할 때는 그냥 중간중간에 써도 상관이 없다만 요 두 개는 등록 단계에서 등록하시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아시스가 뭐냐면 이게 햇살섬, 내 섬에 가시면 요게 보시면 생명의 샘이라고 있습니다. 가까이 한번 당겨 볼까요? 생명의 샘이라고 있는데 얘가 지금 오아시스입니다. 똑같이 생겼죠, 그림? 여기 오아시스는 요게 전부 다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내 섬은 빨리빨리 키우는 거 추천드립니다. 열심히 키우세요. 네, 국왕 스킬. 국왕 스킬은 이제 누가 썼냐면 여기에 들어가 보시면, 자, 야외에 나가가지고, 자, 이벤트 들어가시면, 자, 캐슬에 들어가시면 이게 국왕 스킬이 따로 있습니다. 스킬 정보라고 있잖아요. 이거는 우리 서버에서 대장 분들이, 집행관 분들이 쓰는 거거든요. 스킬 들어가시면, 자, 세금 걷기도 있어. 이 양아치인데. <laughs> 세금 한 번도 안 썼구나, 아직. 자, 국왕의 의지부터 해가지고 전투, 토목 쭉 있습니다. 전국 수세까지. 요거는 자, 이렇게 다 적용이 되는데 사라진 유적에서는 적용이 안 된다. 자, 사라진 유적 요거만 적용이 안 되고, 국왕 스킬은 여기만 여기하고 그 다음에 캐슬전 여기만 적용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관직 버프라고 있는데 관직 버프는 이제 어떤 버프냐면 이게 이벤트 들어가시고, 자, 캐슬에 들어가시면 임명 정보라고 있습니다. 관직 임명. 여기서 들어가시면 6대 관직이 있습니다. 버프가 적용이 된다는 거. 여기서는 사라진 유적하고 캐슬 전투에서는 적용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영지 버프라고 있는데 영지 버프는 요런 거예요. 그냥 도시에 들어가시면 우리 연맹 근처에 가시면 버프 주는 동상 같은 것들이 있어요. 이게 아직 그렇게 많은 동상이 지금 있지가 않거든요. 동상이 있으면 영지에서 주는 버프들이 있습니다. 그 버프들을 가지고 이렇게 적용이 되는데 곰사냥에서는 적용이 안 되고 바이킹의 약탈에서는 적용이 되고 나머지 전부 다 적용이 안 됩니다. 곰만 적용, 바이킹의 약탈만 적용이 되고 나머지는 적용이 하나도 안 된다는 거. 바이킹의 약탈 좀 전에 했거든요. 다 받았습니다. 지금 보이죠? 좀 전에 했기 때문에 요거에서만 적용이 되고 나머지에서는 적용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보면 거점 버프라고 있잖아요. 이거는 전부 다 적용이 되는데 거점이 왜 중요하냐. 자, 여기서 보면 거점 버프라고 있는데 요 버프는 지도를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이런 쫓겨난 건물들이 있잖아요. 이 거점들이거든요. 이런 걸 먹어야 됩니다. 방어구 창고 이런 거 먹어야 되거든요. 캐슬전 점령하기 전에, 성채하기 전에 이런 거 꼭 먹어야 되거든요. 이게 자세히 보시면 보기 여기 건설 속도가 8% 붙고 막 이런 거 있거든요. 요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좀 좋은 것들이 공격할 때 좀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거 좀 땡겨 보면 왜 이렇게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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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요런 버프 거점들을 눌리 보시면 보기, 자, 부대 행군속도 플러스 15%. 그러니까 이런 거점들 보면 방어 창고 있잖아요. 여기 보기 눌리시면 자, 부대 방어력이 플러스 8% 정도 붙는다. 요런 거점들을 확보를 해 놓으셔야지 전쟁할 때 매우 유리하게 적용이 된다. 요 거점 버프는 모든 컨텐츠에서 전부 다 호환이 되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먹어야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이게 보호 상태가 풀릴 때 항상 가가지고 점령을 해야지 우리가 더 많은 것을, 더 많은 버프를 받고 좀 더 남들보다 쉽게 게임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행군 가속 있죠. 행군 가속. 자, 곰사냥에는 불가하고 바이킹 약탈 가능. 유적 쟁탈, 거점, 캐슬, 직결 공격 시 불가하다. 행군 가속이 안 된다. 직결 공격 시는 개인적으로 가면 가능한데 직결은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는 게 버프 적용표라고 있는데 요거 뭐 캡처해 가지고 뭐 연맹원들하고 같이 나눠 가지고 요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꽤나 있을 거예요. 저 이거 화이트탑 서바이벌 할 때도 이 비슷한 표를 한번 컨텐츠 해가지고 다뤄본 적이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꽤나 많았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보여드리면서 킹샷에도 요런 이벤트에 요런 버프는 가능하다, 요런 버프는 불가능하다 라고 한 번씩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앞에 있는 모든 컨텐츠 제가 한 개씩 다 짜러 나눠 가지고 컨텐츠 다 올려드리도록 약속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게플TV의 개플이었고요. 버프표 이렇게 스샷 딱 찍어가지고 한 번씩 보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끝!